마침내 시작된 횃불작전! 자유 프랑스와 드골의 호언장담대로 상륙 몇 시간 전 알제에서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게 된다고? 오랑이나 카사블랑카에도 마찬가지로 사전에 손을 써두었다고 했으니 이대로 가면 거의 무혈입성 각이었어요. 거기다 며칠 전에는 영국군이 엘 알라메인에서 추축군 개박살 내준 상황이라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이대로라면 북아프리카 탈환에 이은 프랑스 본토 정상화도 멀지 않아 보였지요. 그러나 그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카사블랑카 해안에 도착한 연합군 상륙부대는 예상치 못한 포성과 격렬한 저항을 마주하고 패닉에 빠집니다. 아니 분명히 사전 작업 쳐놨다고 했는데 환영은커녕 해안포 사격으로 맞이해주더라 이거예요. 우릴 못 알아봤나 싶었던 것도 잠시, 비시 프랑스군 함대까지 등판해 공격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드골아, 우릴 속인 거니? 무혈입성은 개뿔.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전력을 다해 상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드골은 내 탓 아님을 시전, 이게 다 영국 때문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는데, 아니 뭔 갑자기 영국 탓이냐 싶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진짜 영국 잘못이 맞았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영국이 약 이 년 전 프랑스 항복할 당시에 캐터펄트 작전이라고 해서 모로코 메르 엘 케비르 항구에 있던 프랑스 해군을 공격한 적이 있었던지라 이쪽 해군들 사이에서 영국에 대한 원한이 엄청났거든요. 심지어 이게 살짝 간만 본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다가 기습을 해서 전함을 포함해 일곱 척의 함선이 침몰 또는 손상됐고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규모 작전이었습니다. 프랑스 해군 입장에서는 아니 아무리 우리가 항복했기로써니 추축국 정식으로 가입한 것도 아닌데 이게 말이 되냐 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실제로 비시 정부가 이때 개빡쳐가지고 영국이랑 국교 단절해버렸으니까 뭐 말 다 한 거라고 봐야죠. 아니 그러면 영국은 왜 이렇게까지 인성질을 했냐? 어 사실 독일이 프랑스 완전 점령 안 하고 살려둔 게 프랑스 식민지랑 해군 때문이었거든요. 독일이 그 당시에 노르웨이 침공하다가 함대를 싹 다 말아먹어가지고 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시 정부라는 형태로다가 프랑스를 살려두고 얘네한테 식민지 관리를 하청 때리려고 했었어요. 북프랑스나 이집트 쪽에 있던 프랑스 함대들은 이미 영국에 투항해서 못 쓴다 치지만 남프랑스랑 북아프리카에 있던 함대는 비시 프랑스 통제하에 들어와 있었으니까요. 근데 이게 누군가에게는 발작 버튼이죠. 누가 나보다 해군 세지는 거 절대로 못 참는 게 영국인지라 혹시나 이 함대가 독일에 그대로 넘어갈 것을 대비해 거의 조건 반사적으로다가 선제 공격 때려버린 게 이 사건의 전말이었습니다. 뭐 영국 입장에서는 합리적인 선택한 거긴 한데 프랑스인들한테는 그냥 냉혈한의 배신자로 보였던 거죠.
뭐 여하튼 이런 상황에서 영국의 지원을 받는 자유 프랑스가 투항하라고 하니까 곱게 들리겠습니까? 영국을 어떻게 믿냐면서 그냥 독일 편에 서서 끝까지 싸우자는 항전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연합군 보이자마자 그냥 포부터 쏴갈겼다. 물론 투항파도 상당히 많았던지라 내부 분열로 지휘계통이 제대로 돌아가질 않아서 결과적으로 연합군이 다 제압하고 상륙에 성공하긴 했습니다만, 카사블랑카에서는 함대 간 포격전이 발생, 오랑에서는 공수부대가 투입되는 등 드골의 예측과는 달리 상당히 진땀 빼는 상륙작전이 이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큰 소리 치길래 한번 믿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네. 아이젠하워와 미군 입장에서는 드골과 자유 프랑스의 역량을 다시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골이 볼 때는 이 정도면 싸게 먹힌 거였습니다. 아니 솔직히 비시 프랑스가 일치단결해서 진심으로다가 싸웠으면 디에프 때처럼 연합군 수천 명 단위로다가 갈려나갈 수도 있었는데 내부 분열이라도 일으켜서 고작 이 정도 피해로 상륙할 수 있었다, 뭐 이런 거였죠. 하지만 미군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가 잘해서였다는 거. 어찌저찌 상륙까진 성공했지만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나머지 애들이라고 순순히 투항할 것 같지도 않고 드골이랑 같이 일할 이유가 별로 없었습니다. 영국 체면 보아서 데리고 다녀주는 거지 오히려 걸리적거리기만 했어요. 그리고 이때 타이밍 좋게도 아주 좋은 대체제가 등장해버렸다는 거. 다름이 아니라 비시 프랑스의 수장 페탱의 오른팔 프랑수아 다를랑이 알제에 있다는 첩보가 들려온 것이었습니다. 야, 그냥 얘랑 같이 일하면 되겠네 싶었던 아이젠하워는 드골을 패스하고 그냥 다를랑이랑 직접 협상을 해서 투항시키기로 결정해요. 그렇게 협상 테이블에 선 다를랑, 물론 다를랑 역시 캐터펄트 작전의 당사자 중 한 명이라 연합군이 딱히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현재 전황으로 봤을 때 그냥 써렌치는 게 좋겠다고 판단을 내립니다. 그렇게 십일월 십일부터 북아프리카의 비시 프랑스군이 하나둘씩 연합군에 합류했고 드골 없어도 되겠는데 싶었던 미국은 기존 프랑스령 북아프리카 일대의 통수권을 그대로 그냥 다를랑에게 위임시켜버리는 한편 비시 프랑스 내부에서 저항활동을 하고 있던 앙리 지로를 드골 대신 차기 프랑스의 지도자로 띄워주기 시작했죠. 아, 메르드. 아이젠하워요! 그동안 연합국에게 인정받겠답시고 무장투쟁에 외교전에 온갖 굳은 일 가리지 않고 해오던 드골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피꺼솥할 일이었습니다만 현실은 차가웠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연합국의 수장은 미국이었고 미국이 볼 때 자유프랑스는 그냥 영국 바짓가랭이 붙잡고 들어온 일개 저항군에 불과했으니까요. 한편 이 와중에 더 열받고 있을 인물이 있죠. 다를랑이 통수를 쳤다는 소식에 독일에 있던 히틀러가 피꺼솥을 해버립니다. 안 그래도 스탈린그라드 점령 실패하고 엘 알라메인에서도 라인 다 밀려버렸는데 이번에는 프랑스 놈들이 아예 식민지를 통째로 들고 연합군에게 붙어버렸으니 열이 안 받는 게 이상했어요. 이에 히틀러는 비시 정부와의 휴전협정을 파기하고 프랑스 남부와 북아프리카를 완전 점령해버리기로 결정합니다. 북아프리카 식민지도 없으면 솔직히 이제 비시 정부 같은 거 살려둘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독일이랑 이탈리아가 각각 가져가서 직접 관리하겠다는 뜻이었죠. 자, 근데 이 와중에도 파밍할 건 파밍해야죠. 북프랑스와 이집트에 있던 함대는 일찍이 영국에, 북아프리카에 있던 함대도 연합군에 뺏겨버렸지만 아직 남프랑스 앞바다에 있던 함대는 남아있었습니다. 복구될 기미가 전혀 안 보이는 독일의 해상 전력을 생각해보았을 때 이거라도 챙기면 개이득이었어요. 그렇게 십일월 십일일 안톤 작전이 시작되며 남부 비시 프랑스 영토에 추축군이 들이닥치기 시작했습니다. 에스파냐와 중부 프랑스에서 독일군이, 코트다쥐르와 코르시카에서는 이탈리아군이 들어와 비시 프랑스 곳곳을 점령했고 리비아 바로 옆에 있던 튀니지도 이탈리아군이 접수해버렸죠. 그러는 동안 비시 정부는 휴전협정 위반 아니냐며 서면 항의만 계속하다가 무력하게 지지를 쳐버렸고요. 하지만 이 와중에도 해군은 나름대로 끝까지 저항했다는 거. 근데 이게 좀 프랑스스러운 방식이었습니다. 비시 정부가 대강 정리된 십일월 이십칠일 독일은 릴라 작전으로 프랑스 군함들을 접수하기 위해 툴롱항에 들이닥치는데요. 이에 툴롱항 사령관이었던 라보르드 제독이 군함들한테 그냥 자침 명령을 내려버린 거예요. 휴전협정도 안 지키고 그냥 밀고 들어와 버리는 독일 놈들한테 우리 군함까지 헌납할 수는 없다 이거였습니다. 프랑스군은 스스로 침몰하려고, 독일군은 이걸 막으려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하고 상당히 강력한 전력이었던 됭케르크급 전함을 포함 총 칠십칠 척의 군함이 시원하게 침몰! 독일군은 몇몇 군함을 건지긴 했지만 그냥 닭 쫓던 개신세가 돼버렸지요. 그리고 이 소식에 드골은 또 한 번 피꺼솟합니다. 아니 그걸 터뜨리면 어떡하냐고! 뺏길 것 같으면 차라리 시원하게 싸우다 죽든가 아니면 필사적으로 빤스런해서 북아프리카로 건너오든가 해야지. 한 척 건조하는데 몇 년씩 걸리는 배들을 그렇게 보내면 어떡하냐는 거였어요. 그러나 그딴 거 알바 아니었던 미국과 영국은 조용히 개꿀을 외치며 북아프리카의 추축국 잔당 소탕에 집중합니다. 서쪽에서는 연합군 상륙병력이, 동쪽에서는 영국군 병력이 쌈싸먹기에 들어갔고 추축군은 튀니지를 마지막 보루로 하여 필사의 방어전에 돌입했지요. 에이, 항전은 무슨 항전이야. 항복하면 편해. 솔직히 연합군이 보기에는 이거 다 끝난 싸움이었습니다. 이미 영국군은 추축군을 확실하게 밀어내면서 이월에는 리비아 전체를 손에 넣은 상태였고, 서쪽에서 상륙을 마친 연합군 역시 모로코와 알제리, 북아프리카의 기타 식민지를 빠르게 장악한 뒤 이미 튀니지 영내로 진입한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뭔가 라인이 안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쯤 되면 추축군도 지지를 칠 법한데 얘네가 진짜 끝까지 버티면서 위치를 사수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이게 그럴만도 한 게 추축군이 엘 알라메인에서 크게 손실을 본 게 맞긴 하지만 롬멜이 히틀러 말 쌩까고 병력 어느 정도 살린 덕분에 물량이 상당수 보존돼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 이 병력들이 따지고 보면 북아프리카에서 몇 년을 구른 고인물들이라 대부분 전투 경험 없는 신병들로 구성되어 있던 연합군이랑은 피지컬이 비교가 안 됐지요. 거기다 독일에서부터 추가 병력까지 들어오고 있었다는 거. 심지어 동부전선의 최중요 지역에만 배치하던 최신 전차까지 배송 때렸을 정도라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오던 연합군은 결국 마레스 방어선을 뚫지 못하고 좌절! 카세린 협곡에서는 그냥 일방적으로다가 쳐맞으며 참교육을 당해버립니다. 진짜 말 그대로 실전 압축 근육이죠. 결국 연합군은 공격밖에 모르는 것으로 유명한 조지 패튼 장군을 북아프리카 방면의 새로운 지휘관으로 임명하고 주특기인 물량과 보급 능력으로 승부를 보기로 합니다. 때마침 동부전선에서도 소련이 스탈린그라드 방어에 성공하고 다음 공세를 준비하는 상황. 연합군은 지중해 해상에서 추축국 깃발 달고 다니는 배들을 그냥 다 때려잡는 한편 삼월부터는 어마어마한 수의 병력을 추가로 투입하면서 풀약 스테로이드 풍선 근육을 만들기 시작해요. 야, 이거 큰 거 온다. 연합군의 병력이 독일군의 두 배를 넘어서고 보급선들도 다 씨가 말라버린 상황. 실전 압축 근육이고 나발이고 간에 이대로라면 중과부적으로 그냥 압살당할 위기였습니다. 롬멜은 이제 답이 없다는 걸 깨닫고 히틀러에게 북아프리카에서의 전면 철수를 건의하는데, 누가 봐도 이제 함락이 시간 문제이긴 했지만 히틀러한테는 그딴 거 없었습니다. 사실 히틀러도 그동안 연합국의 압도적인 물량에 막혀 수없이 좌절한 바 있었던 만큼 이미 역부족임을 느끼고 있었습니다만 스탈린그라드도 말아먹은 상황에 여기서마저 패배를 인정할 수는 없었죠. 다만 이러다가 롬멜이 항복해버리면 이거 독일 내부적으로다가 치명타거든요. 스탈린그라드에서 파울루스가 명령 쌩까고 써렌치는 바람에 지금 독일 분위기 뒤숭숭한데 사막의 여우 롬멜마저 항복해서 포로가 됐다. 이 소식 나가는 순간 그 분위기 몇 배로 싸해질 게 뻔했습니다. 결국 히틀러는 너 좀 쉬어라 라며 병가를 핑계로다가 롬멜만 쏙 빼서 유럽으로 복귀시켜버려요. 그런데 우리 지휘관이 혼자 집 갔다 그러면 싸울 맛 나겠습니까? 롬멜이 북아프리카를 떠났다는 소식에 튀니지에 있던 추축국 병력들은 그나마 있던 사기마저 수직하락 전의를 상실하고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반면 롬멜마저 빤스런했다는 소식에 연합군은 승리를 확신하기 시작했고 사월 들어서자마자 마지막 총공세에 돌입! 한 달도 안 돼 추축군을 튀니스와 비제르트 일대까지 몰아넣었지요. 마침내 오월 칠일 북아프리카의 마지막 추축국 거점이었던 튀니스가 끝내 함락됐고 더 이상은 가망이 없다고 판단한 북아프리카의 추축군 지휘부는 천구백사십삼 년 오월 십삼일 연합군에게 공식적으로 항복을 선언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구월부터 약 삼십이 개월 동안 이어진 길고 길었던 북아프리카 전역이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어요.
한편 연합군은 이쯤에서 이미 전쟁에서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다는 거 때문에 연합국의 각국 정상들은 북아프리카 상륙에 성공한 직후 앞으로의 전쟁 로드맵에 대한 몇 가지 원칙을 합의하는데요. 북아프리카 평정 직후의 목표를 시칠리아 섬으로 확정한 것과 더불어 소련과 중국 국민당에 대한 지원안, 영국의 버마 탈환 등 여러 의제들이 논의됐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일명 카사블랑카 선언이라고도 불리는 대원칙이었습니다. 전쟁은 추축국이 무조건 항복했을 때만 끝난다. 다시 말해 연합국의 일원들은 추축국과 어떠한 네고도 하지 않는다. 그냥 모든 무장을 해제하고 연합국의 요구를 수용했을 때만 항복을 인정해주겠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일 차 대전 이후 적당히 봐주면서 넘어갔더니 결국 이십 년도 안 돼서 이 차 대전 또 터졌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자비 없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밟아놓고 새로운 국제 질서를 짜겠다는 미국의 의지였죠. 이제 다음 목표는 이탈리아의 최남단 시칠리아! 연합군은 개전 이래 처음으로 추축국 본토 진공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시칠리아는 지중해 한가운데를 가르고 있는 고대로부터의 요충지로 여기까지 점령한다면 추축국의 지중해 활동은 아예 원천 봉쇄되는 거라 진짜 레알루다가 마음 놓고 다음 상륙 지점을 골라잡을 수 있었지요. 그러나 한편 지중해 방면의 주도권이 연합국 쪽으로 넘어온 이때 북쪽의 동부전선에서는 다시 한번 소련의 대규모 방어전이 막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목표는 전선 돌출부의 쿠르스크. 스탈린그라드 점령 실패 이후 답보 상태에 빠진 독일이 마지막 남은 모든 힘을 끌어모아 총공세에 들어간 거였어요. 하지만 소련은 전쟁 초기 주먹구구식으로 대응하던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백구십만에 달하는 대병력과 오천육백 대의 전차가 쿠르스크 일대를 지키기 위해 집결했고 개전 이래 최대 규모의 방어진지가 구축되고 있었죠. 과연 추축국은 이 위기를 넘기고 한숨 돌릴 수 있을 것인가? 코인이 얼마 안 남은 상황, 히틀러와 무솔리니는 점점 쫄리기 시작하는데.